옛날 시골 마을 버스 정류소 같은 느낌이네요. 그러게요. 여기는 시간이 멈춰버린 것 같으네요. 오늘 날씨는 쾌청한데 바람이 제법 불어서 아주 추운데요. 오늘 임장을 가는 곳은 충주 수안보와 괴산 연풍. 수안보 산세 참 좋네요. 저 산꼭대기에도 아주 멋진 집이 있습니다. 수안보 온천타운이고요. 음, 지금 돌아보는 곳은 여기입니다. 이 수안보 온천역에서 아주 가까운 곳이고, 어, 또 이쪽에 괴산 아이씨에서 한 칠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입니다. 여기는 무슨 택지를 만들어서 분양을 하려나? 이제 연풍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다 보니 은행정 마을이라는 곳이 나오네요. 이름이 아주 이쁘네. 여기가 은행정 마을인데 음, 케이티엑스 수안보 온천역에서 한 이 킬로미터쯤 되는 곳이네요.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지는 마을입니다. 마을 주민에게 토지 가격을 물어보니 이십오만 원 이상을 얘기하는데요. 자, 이제 괴산군 연풍면으로 이동. 여기가 괴산 연풍역입니다. 충주역, 살미역, 수안보 온천역, 그리고 연풍역. 케이티엑스가 자주 다니지는 않지만 하루에 몇 번은 다니는 곳이네요. 연풍면은 투스타가 특히 호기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연풍에서 정착을 하게 되면 이 케이티엑스 연풍역도 가끔 이용할 수 있겠네요. 판교역에서 연풍역까지 케이티엑스 열차 한 시간 이십칠 분이면 도착하니까 승용차 가지고 다니는 것보다 훨씬 편하겠죠. 이렇게 멋진 자연에 살면서 케이티엑스까지 이용할 수 있다니 얼마나 좋아요. 이쪽도 햇빛 잘 들고 아주 좋네요. 산세도 멋지고 또 저쪽에 연풍역이 가까워서 그것도 또 좋은 점이네. 저쪽도 엄청 편안해 보이네요. 연풍역 앞에 지금 이 동네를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산세도 좋은 마을이네요. 마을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 산세 좋은 골짜기에 들어오니까 골짜기 구석구석마다도 다 집 지을 준비가 돼 있고 사는 사람도 있고 그러네요. 주변이 고요하다 보니 댕댕이 짖는 소리가 골짜기에 울려 퍼집니다. <laughs> 괴산군 연풍면 연풍 직행정류소? 케이티엑스와 중부내륙 고속도로가 지나는 연풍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옛날 시골 마을 버스 정류소 같은 느낌이네요. 여기는 시간이 멈추어 버린 풍경인데요. 여기가 연풍 면사무소인데 연풍헌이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옛날 고을 사또가 근무하시던 곳? 여기가 면사무소입니다. 연풍성지. 저쪽에는 초등학교가 있는데 오늘이 졸업식이라고 써 있습니다. 연풍초 백십삼 회, 연풍중 칠십 회 졸업식. 근데 초등학교, 중학교가 같이 있어? 어떻게 한꺼번에 졸업식을 할까요? 시골에는 워낙 아이들이 적으니 이렇게도 운영되나 보네요. 어쨌든 역사가 깊은 학교네요. 백십삼 회씩이나 되면 백 년이 넘었다는 건데. 오늘 연풍 구석구석을 임장하면서 이렇게 하루를 보냅니다.